매일 창작으로 골머리 쌓는 내 기분을 님들이 알아?
수송이 보급사장 에딥스카 기다려라. 이 채널에서 레고 창작 절대 죽지 않아.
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
채소 골렘 채소 골렘 와다다다다다다다.
아나 이거 댓글 보니까 큰일났네. 제대로 빡세게 만들어야 돼. But I feel like 소년점프 이거 이거 완전 클래식 클리셰. 주인공 초반 꽃도 받고 각 잘 들고 무릎 박 바닥 쳐박고
야구치한 님들아 사실 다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라.
계획대로 돼가고 있어. 청춘 만화 빡세게 찌뜨 채소 골렘 옵치부터 시작. 배그 사둥머리 위 후라이팬
클릭 클릭 블룹 블룹 블룹.
예, 응, 야.
배그 아직도 유행이라며 포트나이트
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? 청자들아, 내 창작은 지리고 해야 할 건 많고 레고 좋아하는 사람도 많아. 모험은 시작됐어. 채소골렘 가자. Let's go! 미라가 미안해. 출연 못 시켜 미안해.
포켓몬 오버워치 건담 창작 기다려라. 이 채널에서 레고 창작 절대 죽지 않아.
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
채소 골렘 채소 골렘 와다다다다다다다.
마미손 창작 정말 신예. 손쉬운 요리 끌렸어 예. 몰랐어 자주색 졸라 비싸. 돈 통장에 잔고는 졸라 뿌예. 그니깐 골랐고 다시 골랐고 바구니 꺼내서 급하게 시킨 뒷골 아파 예. 어, 마미손 창작 정말 신예 예. 유튜브는 겁나게 크고 날 레고게 허파. 날 구치했던 구독자님들 나빠. 자주색 사느라 다 쓴 내 지갑 아파. 손자님 빌어요. 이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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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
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? 청자들아, 내 창작은 지리고 해야 할 건 많고 레고 좋아하는 사람도 많아. 모험은 시작됐어. 채소골렘 가자. Let's go! 미라가 미안해. 출연 못 시켜 미안해.
수송이 보급사장 에딥스카 기다려라. 이 채널에서 레고 창작 절대 죽지 않아.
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
하하하하하 포켓몬 오버워치 건담 창작 기다려라. 이 채널에서 레고 창작 절대 죽지 않아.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
레고 창작 레고 창작 가자!
매일 창작에 쌓여지는 레고의 기분을 님들이 알아?